네, 안녕하세요. 해령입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해령입니다.
예, 선생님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2020년도 개띠 운세 말씀해 주세요.
네. 네. 개띠. 일단 58년 무술생 개띠부터 볼게요. 이분들은 올해 2019년도에는 많은 일들 중에서 특히 손재수가 있었을 거예요.
손재수.
네. 직장이 없어지거나 또는 돈을 잃어버리거나 이런 일들이 있으셨을 거예요.
네.
근데 내년에는 그거를 복구하려고 하면 더 큰 손해를 보게 돼요.
어, 네.
20년에는. 그래서 있는 걸 지키는 거, 내 걸 지키는 해.
음,
58년 이 무술생 개띠들은 역동의 해를 많이 지났어요.
네.
그래서 인구 분포도도 많고 한데 내년 2020년도에는 반드시 내 거를 지키는 해.
음,
내게 역시 마찬가지로 19년, 20년도에 자꾸 뺏기게 돼요.
네.
그리고 일을 갖고 계시는 분들은 일에 대해서 롤러코스터를 탑니다.
음, 네.
직장이 없어지기도 하고 자꾸 사람이 나한테서 떠나가기도 하고 이런 일들이 자꾸 벌어져요.
음,
연배가 연배인 만큼 이런 것들이 상처로 올 수 있는데 2020년도에는 내 거, 내 주변, 내 가족, 내 회사, 또 내가 몸담고 있는 직장, 또 내 재산, 이거를 벌리려고 하시지 말고 지키는 쪽으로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음, 예.
그리고 70년생, 이제 51 되시죠?
네.
경술생. 이분들은 특히 생각하셔야 되는 게 건강. 2020년도에는 건강을 좀 생각하셔야 돼요.
네.
건강을 생각하지 않으면 내 거를 많이 잊어버리게 돼요.
음,
건강이 없으면 직장도 잃어.
예, 그렇네요.
가족도 없어요.
예, 건강이 최고죠.
아무것도 남아있는 게 없어요. 그래서 특히 주의하셔야 될 게 건강. 건강을 지키시고 내년 중반기 이후부터는 운이 상승세로 펼쳐지실 거예요.
음,
그래서 내가 하고자 하는 일들이나 또 계획했던 일들이 있으시다면 그때를 기회로 잡으시면 돼요.
네.
80년생, 임술생, 39대지요.
네. 예.
9수가 또 나와요. 임술생 이 개띠들은 올해는 직장 안에서의 변화가 있으셨을 거예요. 대부분 승진을 하던 좌천이 되던 이제 개인에 따라서 틀린데 이런 변화들이 있으셨을 것입니다.
음, 네.
근데 이제 39이 되면서 임술생 개띠들은 어떤 현상이 벌어지냐면 내 아군들이 뭐예요?
특히 직장 안에서 오래 직장을 옮기셨다면 처음에 갈 때 적응이 어려우셨던 분들은 상반기, 중반기 되면서 자꾸 아군들이 몰리게 되고 또 내가 했던 말들이 먹히게 되고, 먹힌다는 표현이 좀 그렇지만 내가 했던 말, 내가 했던 말이나 또는 표현들 또는 일처리들이 결과가 보게 돼요.
음, 먹히는 거 맞아요. 맥힌다고 할까요? 음,
그리고 또 결혼을 아직 못하셨 분들이 계시다면 이때 짝을 찾을 수가 있어요.
어,
관운이 좋아요. 여자라면 남자를 만날 수 있고 남자는 여자를 만날 수 있고, 그러니까 주변에 고백을 못 하셨던 분들은 아직 늦지 않았어요. 얼른 고백하세요.
네,
94년 갑술생 개띠. 이분들은요, 흔들리지 않는 나무야.
음,
비바람이 몰아치고 태풍이 몰아쳐도 자기 뜻을 웬만하면 굽히지 않아요.
고집이 씨네요.
네, 고집이 좀 있으세요. 근데 올해는 2019년도에는 굳히기로 가셨다면 2020년도에는 그냥 불도저로 밀고 나가세요. 밀고 나가요.
음, 네,
내가 하고 싶은 일이 있었거나 또는 이사를 계획하거나 직장을 옮기거나 상관이 없습니다.
음,
대부분은 다 하실 수 있으니까 그냥 밀고 나가세요. 그래서 개띠가 전반적으로 보면 2019년도에는 조금 힘들고 변화가 많고 마음 안에 고통과 갈등이 좀 있었다면 2020년도에 개띠들은 내가 하고자 하는 일들을 좀 더 공격적으로
어, 음,
하시면 분명히 성취하실 수 있는 일이 있습니다. 또 하나 주의해야 될 거, 개띠들은요, 구설.
음, 네,
평생을 두고 구설을 조심하셔야 돼요.
어,
그래서 남의 말을 많이 하기보다는 남의 말을 많이 듣고 생각을 한 번쯤은 하고 말을 내뱉으시면 인생에 전반적으로 도움이 되실 거예요.
예, 개띠분들 내년에 뭐 이동이나 또 변화가 좀 많은 분들이죠.
네.
전반적으로 또 좋은 부분이고, 예, 좋은 일을 또 선택하기 전에 또 이제 의논공론을 하시면은 또 좀 탁월한 선택을 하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리고 음력으로 7월생들은 꼭 교통사고 조심하세요.
예, 오늘 수해사 해령 선생님의 개띠 운세였습니다.
감사합니다.